자, 얘들아 안녕. 자, 지금 3학년 2학기 삼각비 문제 풀고 있어. 페이지 14페이지를 먼저 볼게. 자, 페이지 14페이지 먼저 보면, 자, 여러분들이 못 풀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번 풀어주고 가려고 합니다. 8번에 2번 문제를 보세요. 8번에 2번 문제를 보면 지금 A라고 하는 각이 2등분 되어 있어. 자, 우리가 이거 엉덩이 공식이라는 공식이 있어요. 언제 쓰는 거냐? 삼각형에서 이렇게 A 각을 반등 이렇게 똑같이 2등분하는 선이 이렇게 나오면 그 점이 D라고 한다고 하자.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각의 2등분 선이 만나는 점 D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변 BD와 DC에 관한 선분의 길이의 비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AB 대 AC가 BD 대 DC랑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여기가 3대 2야, B가. 그러면 이 선분 BC라고 하는 선분을 세 칸과 두 칸으로 나누어진다라는 거야. 뭐가? 각의 2등분선일 때. 그래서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 엉덩이 공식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야. 개념 노트에 적혀 있는 친구들은 좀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안 적혀 있는 친구들은 반드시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삼각형에서 각의 2등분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알겠지? 그냥 아무 선을 그은 게 아니야. 삼각형에서 각을 반띵한 선이 그어져 있을 때 얘가 12cm인데 여기 30도잖아. 그럼 여기가 1대 2대 루트 3의 비를 이루는 특수한 삼각형이라고 배웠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6이란 말이야. 그러면 1대 2니까 여기도 1대 2라는 거야. 여기가 1대 2라는 비를 가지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특수한 삼각형이니까 1대 2대 루트 3 기억나 안 나? 기억나. 어떻게? BC 3분의 길이가 6 루트 3인 거야. 그 6 루트 3을 세 개로 나눠서 얘 두 개, 얘 하나 가져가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세 개로 나누면 2 루트 3이겠지. 그러니까 BD 3분의 길이가 4 루트 3이 되는 거고 DC 3분의 길이가 2 루트 3이 되는 거지. 알겠니? 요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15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15페이지 3번을 볼게요. 자, 삼각형이 있는데 B라는 각이 직각이래. 그리고 sin A 값이 30도야. 아, 3분의 1이야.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각이 B가 직각이고 sin A가 각이 몇 도인지는 안 가르쳐줬어. 근데 sin 값만 가르쳐줬어. 3분의 1이래.
그러면 얘들아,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탄젠트를 찾았을 때, 탄젠트 값을 알았을 때 B로 삼각비를 찾았던 거 기억나지? 그러니까 sin A가 3분의 1이라는 것은 길이의 비가 3대 1이라는 거거든? 어디가 3이냐면 빗변 분해잖아. 원래 sin 값의 그 값이 분모가 빗변이잖아. 여기가 3. A를 마주보고 있는 변, 여기가 1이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특수한 삼각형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가 성립해야겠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AB 3분의 길이의 제곱에다가 1을 더한 게 3의 제곱이니까 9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럼 AB의 길이의 제곱이 뭐겠어? 8이겠네? 그럼 AB의 길이가 뭐겠어? 2루트 2겠네? 선생님 마이너스 2루트 2는요? 길이잖아. 그러니까 2루트 2겠지. 여기가 2루트 2겠지. 자, 그러면 이제 됐네. 코사인 값을 물어봤으니까 빗변분의 이거니까 코사인은 끼인 거잖아. 그치? 따라서 3분의 2루트 2 곱하기 탄젠트는 사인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2루트 2분의 1이겠지. 이해됐나요? 그래서 곱하기 했더니 뭐가 나와요? 그렇지. 정답은 날라가니까 3분의 1 하고 답은 3분의 1이 나오겠지. 이렇게 하시는 거지요. 자, 문제 4번 볼게요. 문제 4번. 밑에 있는 문제. 자, 각이 B가 90도라고 나왔어. 근데 사인 그냥이 아니라 90도에서 A를 뺀 거래. 자, 얘들아 봐봐. 90도에서 A를 뺐다고? 얘가 90도야. 그럼 얘네 둘의 합이 90이잖아. 근데 거기서 A를 뺐대. 그럼 결론 누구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얘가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거야? C 얘기하는 거지, C. 그러니까 sin C가 뭐냐면 3분의 루트 5라는 거야. 3분의 루트 5. 방금 했잖아. 3분의 루트 5. 자, 시작. sin C는 여기가 sin C니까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루트 5야, B가. 이해됐어? 길이? 자, 그럼 아까도 말했지만 시작. 9는 5 더하기 4겠지. 그러니까 얘가 누구야? AB의 제곱은 4야. 그럼 AB의 길이가 뭐겠어? 2겠네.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2가 나와. 그러면 요거 가지고 sin A를 구해보자는 거야. sin A. 그러면 sin A는 빗변분의 얘들아 A에 마주보는 변 요거를 물어보는 거니까 3분의 루트 5. 뭐야? sin A에 마주보는 변.
아, 사인이니까 사인 C니까 여기가 루트 5구나. 마주보는 면 여기가 2구나. 알겠지? CB. CB의 길이가 4고 CB의 길이가 2고 그럼 CB의 2인데 sin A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sin 3분의 2가 되겠지. 요게 답이겠지. 알겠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이렇게 찾으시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6번 보세요. 6번. 자, 6번은 자, 각이 두 개가 같다고 표시가 되어 있고 직각삼각형이라는 말이 있어. 자, sin A와 sin B와 sin C를 물어봤는데 자, 우리 이 각을 얼마인지도 모르고 변의 길이도 몰라. 그치만 sin B가 얘랑 똑같은 거야, 얘랑. 여기가 sin B야. 왜? 90도에서 점각 더하기 뭔지 몰라. X라고 해보면 얘가 X일 수밖에 없어. 왜? 얘가 90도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요렇게 삼각형 갖고 내려오면, 작은 삼각형 갖고 내려오면 얘가 4cm, 그리고 얘가 빗변이 8cm. 여기가 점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여기가 D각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가 E라고 하겠지. 자, 그런데 sin B가 누구랑 같은 각이냐면 sin B가 여기 D랑 같은 거야. sin A가 여기랑 같은 거야. sin A가. 아, B가 여기가. 얘가 B랑 같은 각이고, 같은 각이고 그 다음에 점각이 sin C랑 같은 거니까 여기가 C각이랑 같은 거야. 여기 C각이랑. 알겠지, 얘들아? 자, 그래서 이 작은 걸 떼와서 sin B랑 sin C를 사용하려고 할 때 큰 삼각형에서 사용하든 작은 삼각형에서 사용하든 B가 똑같으면 똑같기 때문에 괜찮아. 각이 똑같은 거니까 그걸 사용하자는 거야. 굳이 여기가 sin B 길이를 모르는데 요걸 고집하지 말고 얘랑 똑같은 각이 여기 있으니까 이 작은 삼각형에서 얘를 sin B라고 생각해도 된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럼 피타고라스를 성립을 해야 되니까 자, 8, 8에 64는 16 더하기 CA의 길이의 제곱이겠지? 여기 X라고 합시다. X. X의 길이의 제곱이겠지? 그러면 X제곱은 48. 따라서 4루트 3. X는 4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sin B를 찾아볼게. sin B는 여기가 4루트 3이니까 sin B는 빗변분의 8분의 마주보는 변, 그죠? 그러니까 4루트 3, 즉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 sin C는, 자, sin C는 빗변분의 얘랑 마주보는 변이니까 8분의 4, 즉 2분의 1이겠네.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2분의 1 더하기 루트 3. 요게 정답이 되겠네요.
어렵나요? 어렵나요? 좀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거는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도. 자, 선생님이 그래도 지금 하나하나 되게 많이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맡기지 않고 여러분들 잘 모를 것 같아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12번을 보시면요. 등변사다리꼴이고 각이 나왔으니까 A라고 하는 점에서 직각이 수선의 발이 되게 내리세요. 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여기 직각이 되게 하시라고요. 여기서 A라고 하는 점에서 여기 직각이 되게 내리라고. 그래서 여기가 10cm가 되고 여기가 B가 60도가 되겠잖아. 60도, 90도, 여기는 30도야. 특수한 삼각형 1대 2대 루트 3. 그래서 여기가 5cm가 나왔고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는 5 루트 3이 높이가 나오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여기가 5cm고 여기도 5cm니까 여기가 전체가 16cm니까 여기가 6cm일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여기가 6이겠지. 그러면 넓이 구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넓이 구하는 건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14번 보세요. 14번. 자, 14번 보시면 거기 뭐라고 써져 있냐면 X절편이 마상이고 X축하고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라고 나온 거는 선생님이 뭘 가르쳐 준 거예요? 라고 말했지? 그렇지. 기울기를 가르쳐 줬다는 거는 탄젠트 값을 가르쳐 줬다라는 거죠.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건 뭐다? X축하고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탄젠트 값을 말해줄 땐 그것이 바로 기울기다. 탄젠트 45, 기울기. 그러면 지나는 점은 마이너스 3,0. 왜? 지나는 점의 좌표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에서 자, 탄젠트 가지고 기울기에 대한 힌트를 찾았어. 탄젠트 가지고 기울기에 대한 힌트 찾았어. 자, b 찾으려면 뭐 한다? 지나는 점 찾는 거지. 지나는 점. 지나는 점 대입해서 우리가 a 찾고 b 찾고 해서 y는 이렇게 식을 쓰는 거죠. 이게 문제 14번. 힌트 여기까지. 알겠지? 선생님이 안 풀어줄 거야. 힌트만 줄 거야. 여러분들 스스로 해결하셔야 돼요. 자, 선생님은 13번 풀 거예요.
얘들아, 이거 지나는 점이 아니야. 지나는 점을 대입해서 찾으라는 얘기야. 또 지나는 점이 마삼이니까 저기다 마삼 집어넣고 그러면 안 돼요. 자, 13번에서 자, A하고 AB하고 AC가 2cm인 이등변 삼각형이 있대. 그런데 각 A가 30도래. 탄젠트 15도의 값을 찾아보래. 자, 그러면 여기가 30도니까 얘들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했잖아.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했으니까 150을 나누기 2 하면 75도겠죠. 그 여기가 75도인 거 알았어. 각 B가 75도야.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B라는 값에서 직각이 되게 수선의 발을 내려주셔서 요거를 D라고 할게요. 점 D. 선생님하고 같이 했나요? 똑같이? 자, 그러면 자, 여기가 직각이니까 30도 직각 90도. 그러니까 뭐야? 120도. 그러니까 여기 60도랑 75도였잖아. 그럼 15도 이렇게 잘리는 삼각형이 돼요. 그 탄젠트니 여기 요 삼각형을 중심으로 우리는 지금 문제를 이제 풀면 되거든. 요 그림에서. 그러면 BD 선분의 길이를 구해야 돼. 알겠지? 그럼 BD 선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보니까 요 길이가 2라고 했어. 2. 그럼 이게 지금 빗변이잖아. 그러니까 BD 선분의 길이는 1이에요, 얘들아. 1. 알겠니? 자, 그러면 탄젠트 15도는 뭐분의 뭐냐면 CD분의, 아니구나, 여기 BD분의 CD를 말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탄젠트 15도는 BD 선분의 길이분의 CD 선분의 길이를 의미하는데 BD는 1이란 말이야. 1. 그러면 CD 선분의 길이가 궁금한데 이 CD 선분의 길이는 어떻게 찾냐면 자, 요 선분의 길이가 자, 여기가 30도이고 여기가 60도이고 여기가 90도인 삼각형에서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루트 3입니다 라고 지금 특수한 직각 삼각형에서는 일정한 비를 이룹니다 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 지금.
그러면 1대2 대 루트 3의 비를 이루고 있는 걸 아니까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90도니까 이 특수한 삼각형의 비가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여기 60도하고 90도를 낀 변이 1이야. 그러니까 60도하고 90도를 가지고 있는 변이 1이고 여기가 2야. 그 여기가 루트 3일 수밖에 없어. AD 길이가 루트 3이야. 이해돼? 그러면 AD의 선분의 길이가 루트 3이니까 AC가 2라고 문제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AC에서 AD를 빼면 요게 CD의 선분의 길이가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2라고 하는 데서 루트 3을 빼면 되니까 이게 CD 선분의 길이잖아. 그러니까 1분의 2 빼기 루트 3이 답이니까 2 빼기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지요. 알겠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14번까지 문제 해결하세요. 다음 시간에 17번부터 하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수업 여기까지.